안녕하십니까. 비가 온 뒤라 산속 공기도 맑고 시원합니다. 기분 좋은 발걸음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1200고지 이상 올라오니까 바람이 얼마나 불었던지 지금 주위에 나무가지들이 다 부러졌습니다. 아침에는 비가 좀 오더니 이제 해가 나니까 조금 다니기가 낫습니다. 여기는 이제 뭐 너덜지대며 또 조리대가 많아 가지고 헤쳐나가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립니다. 그래도 저 넘어가 가지고 더덕이 있는지 또 곰취나 나물 종류가 있는지 계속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찾다 찾다 이제 곰취를 찾아 가지고 늦은 점심을 먹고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 따다가 뭐 이제 비와 가지고 그냥 뭐 툭툭 털고 먹어도 된다니까. 그래 봐라. 된장하고 저것만 가져와 가지고 곰취가 없으면 먹을 수가 없다니까. 되도록 더 먹어.
아따, 꿀맛이다.
부드러워 가지고 멋지다.
이거 집에 가 삼겹살하고 먹어야 되는데.
점심 싸는데 뭐야 너. 몇 개 해가지고 집에 가 해 먹어라.